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0년 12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쏘울 1.6 U 고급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9,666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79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0년 12월 10일 출고 2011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39,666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하네요. 주행거리도 워낙 짧아서 깨끗할 것 같은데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전면 사진, <clears throat> 후면 사진, 휠 4개, 오른쪽 깨끗하고 왼쪽에도 깨끗하고, 왼쪽 위에 살짝 기스가 있고요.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인 것 같아요. 엔진룸, 앞좌석 바닥에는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9,672km, 오토미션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 운전석에서 찍은 사진, 뒷좌석 진짜 깨끗하죠. 연식 대비해서. 버튼 시동 스마트키 아까 말씀드렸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따로 장착을 해놨네요. 라이트는 오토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2010년 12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쏘울 1.6U 고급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9,666km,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버튼 시동 스마트키, 앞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 판매 금액은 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